안녕하세요, 고울입니다. 오늘은 아 이쁜 톤업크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꾸안꾸 필수템. 남자친구한테 급하게 연락을 받았거나 나 쌩얼이라고 거짓말하고 싶거나 그다음에 여행 갔을 때 급하게 화장할 시간은 없지만 가볍게 톤업을 할 수 있는, 가볍게 예뻐질 수 있는 그런 크림을 가지고 나왔고요. 이름 그대로 톤업크림이고요. 정확한 거는 이렇게 무궁화 물든 동백 톤업크림 이렇게 생겼습니다. 무궁화꽃 추출물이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고요. 자극 없이 부드럽게 발리는 크림이에요. 사실 요거를 받고 저도 몇 번 써봤는데 화장 안 한 티 나면서 정말 톤업이 되니까 굉장히 효자템이고요. 피부톤 상관없이 사실 뭐 십삼 호, 이십일 호, 이십삼 호 굉장히 밝으신 분들도 있고 어두우신 분들도 있는데 그거 상관없이, 그리고 쿨톤, 웜톤 상관없이 자연스럽게 화사하게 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메이크업을 한 상태이긴 한데요. 여기 반쪽을 한번 지우고 보여드릴 거예요. 굉장히 지금 부끄럽긴 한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등급의 안전하고 순한 성분입니다. 모든 가족이 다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오십 밀리리터 이렇게 나와 있고요. 노화 방지, 피부 면역, 그리고 피부 보습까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로 무궁화 미백 성분이요, 멜라닌의 색소 침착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피부를 생각하면서도 피부를 되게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이건 진짜 특이한 점이 백색과 끈적임이 없습니다. 그 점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데일리 톤업 크림이 가능한 이런 제품이고, 사실 민감하거나 사실 요즘에는 뭐 트러블이 자주 나기 때문에 그렇게 자극 없는 톤업 크림도 바로 아이쁨 무궁화 톤업 크림이 아닐까 싶어요. 일단은 실제 사용자들의 솔직한 평가, 실제 리뷰를 제가 한번 보면 발림성이 만족스럽고 끈적이지 않고 화사하게 톤업이 되며 진정되고 자극이 없다고 합니다. 이게 실제 사용자들도 진짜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다는 제품, 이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일단은 손등에 먼저 이렇게 해서 반쪽만 이렇게 발라볼까요? 오! 보시면 여기 딱 선이 보이죠? 안 바른 쪽, 바른 쪽. 근데 자연스럽게 좀 톤업이 됐어요. 오! 정말 제가 이 한쪽 볼따구를 이렇게 지우고 <laughs> 홍조 막 올라오네. 지웠어요. 지우고 바로 홍조 싹 없어졌네. 발랐습니다. 어? 약간 파운데이션 바른 느낌인데요, 다시? 오. 약간 파운데이션 발라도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 바로 그냥 메이크업 지우고 바로 그냥 톤업크림 발랐는데 약간 자연스럽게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고 이제 빗속 마스크 눌러서 꼭, 오! 안 묻어놨어요. 안 묻어놨어요. 굉장히 좋네요. 묻어나지 않는다는 점도 요즘에는 가장 큰 중요 포인트고요. 진짜 바로 이렇게 바르고 야야야 안 묻어놨습니다. 바로 스며들고 진짜 싹 스며들고 촉촉해요. 아, 이쁨! 진짜 이쁩니다. 이쁨 무궁화 물든 동백 톤업 크림 한번 보여드려봤습니다. 안녕!